95.3MHz 여러분의 대구문화방송입니다. HLCT FM. 대한민국 대표 라디오 MBC 라디오가 1시를 알려드립니다.
저희 대구문화방송은 좋은 음질의 방송을 위해 한 달에 한 번 기획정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잠시 뒤부터 새벽 5시까지 기지 점검을 위해 방송을 일시 중지합니다. 항상 저희 대구문화방송을 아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양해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 대구에서 보내드리는 HLCT FM 대구문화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의 샘, 여러분의 대구문화방송 FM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규정을 준수합니다. FM 95.3MHz, 출력 5kW로 방송되는 대구문화방송 FM은 더욱 유익하고 알찬 방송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구문화방송의 방송 책임자는 편성의 최재휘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 대구에서 보내드리는 HLCT FM 대구문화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